코로나19 발생 이후 우리 교육의 가장 큰 숙제는 학생들의 학력 회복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은 내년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까지 교육 정상화를 위한 프로젝트에 돌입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부산시교육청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초등학생들의 학습, 정서, 사회적 결손을 해소하기 위해 더 배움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부산 모든 초등학교에서 방과 후와 주말, 겨울방학 기간 중 기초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비롯해 희망 학생을 대상으로 담임교사가 맞춤형 교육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우선 장기간 원격 수업으로 발생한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를 줄이기 위해 별도의 반을 운영하는 한편 겨울방학 중에는 비대면 지도를 실시합니다. 등교 수업이 줄어들면서 발생한 학생들 간의 부족한 사회성은 학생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며 대화하는 장을 마련하고 학년별 체험 캠프 등을 통해 해소할 방침입니다. 한편 학습 동기 강화를 위해선 교사와 학생이 함께하는 문화예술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다양한 신체 활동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10월부터 내년 1월까지 운영되며 학교 실정에 맞게 각 학교가 학습 규모와 형태를 정해 실시하게 됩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